조선의 마지막 황제 고종 일본 제국주의와 맞선 드라마틱한 이야기. 고종 즉위 배경 혼란과 정치적 음모 속에서 펼쳐진 왕위 계승. 1863년 24대 왕철종이 후사 없이 사망하자 왕위 계승을 둘러싼 치열한 대립이 벌어졌습니다. 중심에는 흥선대원군과 조대비가 있었는데 흥선대원군은 자신의 둘째 아들인 12세의 이명복 고종을 왕으로 만들기 위해 야심차게 움직였습니다. 그는 정치적 음모와 암투를 통해 조대비의 세력을 제압하고 결국 이명복을 고종으로 즉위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고종이 왕위에 오른 후 흥선대원군은 섭정으로서 국정을 장악하며 새로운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운요호 사건. 1875년 일본군이 해안 측정을 구실로 조선의 강화도 영종진 앞바다로 접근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는 동아시아 지역의 긴장을 고조시키는 서구 열강의 제국주의 확장 정책과 맞물려 있었습니다. 정당방위 차원에서 조선군이 위협 사격을 했으나 일본은 즉각 공격하여 영종도 수비대를 파괴했습니다. 이 사건은 당시 조선의 군비와 재정난, 외부 위협에 대한 인식 부족을 드러냈습니다. 흥선대원군의 화폐 정책 부작용으로 인한 경제 악화와 디플레이션으로 인한 재정난은 방어 능력을 크게 저하시켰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사건은 1876년 조선이 일본에게 불평등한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강화도 조약. 운요호 사건으로 인하여 체결한 강화도 조약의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1. 개항과 무역. 부산, 인천, 원산을 개항장으로 하여 일본과의 무역을 허용했습니다. 이를 통해 일본 상인들은 이들 지역에서 자유롭게 거주하고 무역 활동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 영사재판권. 일본인에 대한 영사재판권을 인정했습니다. 이는 일본인이 조선에서 범죄를 저질러도 조선의 법률이 아닌 일본의 법률로 재판받게 하는 내용으로 조선의 사법 주권을 침해하는 불평등 조항이었습니다. 3. 관세 자율권 상실. 조선은 자국의 관세율을 자율적으로 정할 수 없게 되었으며 일본과의 무역에 있어서 낮은 관세율을 적용해야 했습니다. 4. 최혜국 대우. 일본은 조선과의 무역에서 최혜국 대우를 받게 되었습니다. 조선이 다른 나라와 더 유리한 무역 조건을 협상할 경우 그 조건을 일본에도 자동으로 적용해야 했습니다. 임오군란. 임오군란은 신식군대인 별기군 창설 이후 구식군인들의 월급 문제와 썩은 쌀로 인한 분노가 폭동으로 번진 사건입니다. 명성황후 일가가 장악한 선혜청의 부패와 공금 횡령이 배경이 되어 구식군인들은 13개월치 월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급여 지급 문제에 분노한 군인들은 폭동을 일으키고 명성황후 일가와 일본인들을 공격했습니다. 이 사건은 고종이 흥선대원군을 다시 불러들여 권력을 넘겨주는 결과로 이어졌고 폭동을 일으킨 군인들은 흥선대원군의 복귀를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으로 인해 청나라 군대가 조선에 개입하게 되고 흥선대원군은 청나라로 납치됩니다. 결국 명성황후가 다시 집권하게 되는 변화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동학농민운동. 동학농민운동은 조선 말기 사회 불평등과 외세 침략에 맞서 내부 개혁을 요구한 대규모 민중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불안정한 사회 구조와 신분제도, 외국 침략에 대한 민중의 깊은 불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1892년 공주에서 열린 동학교도들의 집회는 운동의 시작을 알렸고 이후 삼례에서의 대규모 집회와 서울 상경행진으로 전국적 확산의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특히 고부군수의 학정에 분노한 전봉준을 중심으로 전라도에서 시작된 봉기는 정부의 대대적 탄압에도 불구하고 조선 전역으로 확산되며 강력한 저항을 보였습니다. 정부의 요청으로 청군이 파병되자 일본 또한 군대를 보내며 상황은 복잡해졌습니다. 이는 청일 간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켜 청일전쟁으로 이어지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청일전쟁. 청일전쟁은 동학농민운동 진압 과정에서 시작된 청국과 일본 간의 군사충돌이었습니다. 이 전쟁은 조선의 주권을 둘러싼 갈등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전쟁의 서막은 일본이 기습적으로 청국 군함을 아산만에서 침몰시키면서 열렸습니다. 이 사건은 청일전쟁의 신호탄이었습니다. 일본의 압박으로 고종황제는 청나라로부터의 독립을 선언하고 청국과의 모든 조약을 파기했습니다. 이는 청군의 철수를 요구하는 결정적 행동이었습니다. 전쟁의 결과 청나라는 일본에게 패배하고 조선에서의 영향력을 상실했습니다. 이는 일본의 조선 간섭이 본격화되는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갑오개혁. 갑오개혁은 마치 오래된 집에 새로운 삶을 불어넣는 대대적인 리모델링과도 같았습니다. 도량형을 통일하고 화폐를 개혁하고 사회의 오래된 벽들, 노비제와 신분제를 허물고 경제 시스템에는 현대적인 가구를 들여놓았습니다. 그리고 교육과 의료 분야에는 시원한 창문을 뚫어 밝은 햇빛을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육영공원과 제중원 같은 새로운 학교와 병원이 그 증거입니다. 하지만 집수리가 그렇듯 갑오개혁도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내부에서는 변화에 대한 저항이, 외부에서는 강대국들의 압력이 이어졌습니다. 더군다나 고종황제의 정권 유지에 대한 강한 집착과 친일 세력의 영향으로 개혁은 때때로 제대로 된 방향을 잃기도 했습니다. 일부 개혁이 일본의 영향 아래 진행되면서 조선의 독립성이 점점 약해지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을미사변. 을미사변은 청일전쟁 중 일본이 조선에 깊숙이 개입하여 발생한 일련의 사건들을 말합니다. 이 기간 동안 일본은 친일 내각을 통해 조선과의 불합리한 동맹을 맺고 고종 황제의 실권을 축소시켰습니다. 흥선대원군은 청나라 및 동학군과 내통한 혐의로 정치적으로 실각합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건 중 하나는 일본에 의한 명성황후 시해였습니다. 이 사건은 조선 정치에 결정적인 타격을 주며 친청파 및 친러파 세력을 약화시켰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고종과 명성황후는 러시아와의 관계 강화를 추구하며 이는 러시아 영향력 확대를 목표로 하는 베베르 대사의 지지를 받습니다. 아관파천 고종의 대담한 탈출. 1896년 을미의병으로 인해 서울에 주둔한 군사 대부분이 지방으로 내려가면서 감시가 소홀해진 틈을 타 고종은 궁녀가 타는 가마를 이용해 아들 왕태자 척과 함께 대궐을 떠나 러시아 공사관으로 몰래 피신합니다. 이 대담한 행동은 아관파천으로 알려지게 되며 조선의 왕이 러시아의 보호 아래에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됩니다. 베베르 공사는 고종의 피신을 보호하기 위해 러시아 수병 117명을 동원해 공사관을 방어했으며 이는 러시아가 조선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의도를 분명히 한 순간이었습니다. 러일 전쟁과 그 영향. 대한제국의 대담한 전략, 이나거일 정책. 대한제국은 러시아의 힘을 빌어 일본의 야욕을 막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국제정세는 뜻밖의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일본의 기습 공격으로 러일 전쟁 시작의 신호탄이 됩니다. 대한제국은 중립을 선언했지만 일본은 신경 쓰지도 않았습니다.
전쟁의 그림자 속에 독도 문제의 불씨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전쟁의 혼란을 틈타 일본은 독도를 자신의 땅으로 강탈합니다. 그 순간부터 독도 영유권 문제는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결국 전쟁은 일본의 승리로 막을 내리고 포츠머스 조약이 그 증거로 남습니다. 러시아의 대일 견제력이 약화되면서 대한제국은 사실상 일본의 영향력 아래 놓이게 됩니다. 을사늑약. 이토 히로부미의 위협적인 국서를 통해 일본은 고종에게 대한제국의 외교권 포기를 강요했고 고종은 강력히 거부했으나 이완용 등의 대신들은 이에 굴복하여 조약을 체결함으로써 대한제국의 주권을 크게 상실했습니다. 고종의 강력한 저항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영국 등 국제사회의 냉담한 반응은 상황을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을사늑약의 파장은 전국적인 반발로 이어졌고 을사의병과 같은 저항운동이 일어났으나 불행히도 상황을 되돌리지는 못했습니다. 고종은 대한제국의 입장을 세계에 알리기 위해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의 특사를 파견했지만 일본의 방해로 회의 참석에 실패하고 이준은 객사하는 비극을 맞이했습니다. 이후 고종은 퇴위하고 순종이 즉위했으며 대한제국은 점차 일본의 압박 속에서 권리를 상실해갔습니다. 최종적으로 1910년 경술국치로 대한제국은 일본에 병합되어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고종의 망명 시도. 러일 전쟁 직전인 1904년 고종은 러시아의 망명을 은밀히 타진했으나 전쟁의 대세를 바꾸지는 못했습니다. 이후 고종은 일본의 침략에 맞서기 위해 러시아와 비밀 협력을 강화했고 대한제국과 러시아의 공동항쟁을 모색했습니다. 1918년 고종은 생전 마지막 망명 시도를 계획했습니다. 이회영이 주도한 이 계획은 영친왕과 일본 황실과의 혼담으로 대한제국 황실의 계승선이 끊길 위험에 처한 상황에서 고종을 북경으로 망명시키려는 시도였으나 고종의 갑작스러운 서거로 인해 계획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이러한 망명 시도들은 고종이 조선의 독립과 주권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절박한 노력을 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고종의 독살 의혹. 1919년 고종의 갑작스러운 서거는 독살 의혹으로 둘러싸여 대한제국 황실의 비극적인 운명을 상징합니다. 고종은 러시아와 비밀 협력을 통해 일본의 침략에 대응하려 했으나 그의 사망은 식혜를 마신 뒤 발생한 갑작스러운 복통과 각혈로 인해 독살설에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이는 3.1 운동의 직접적 계기 중 하나가 되며 일제에 대한 국민적 분노를 폭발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고종의 장례식은 일본의 강요로 일본식 절차에 따라 진행되었고 이는 대한제국 마지막 황제의 장례가 일제의 식민 지배 아래에서 이루어졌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고종과 명성황후가 합장된 홍유릉은 대한제국 황족들의 비극적 운명과 역사를 기억하는 중요한 장소가 되었습니다.